오빠한테 요리해주려고.
아, 됐어. 그냥 시켜 먹지 뭐.
아, 뭘 시켜먹어. 내가 요리해줄게.
진짜야?
오빠 오늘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여기 앉아있어.
어, 뭐야, 왜.
부엌 오지마. 출입 금지야.
어이, 무슨 일이야. 알았어.
진짜 오지마.
알았어요.
<laughs> 쑥스러워. 아, 아 맞다. 시간이. 오빠 미안한데 마늘만 까주라.
응. 어, 마늘만?
아, 마늘만.
어, 어, 오케이.
마늘만 까줘.
어, 알겠어요.
고마워.
아예, 아닙니다.
대파가. 아, 오빠.
응.
문 앞에 대파가 와 있거든.
어.
그것만 갖다 주라.
아, 대파가 와 있어? 어, 내가, 어, 알겠어, 알겠어.
아, 그것만 갖다 줘.
어, 이따 둘게요.
아.
아.
아!
왜 그래, 자기야, 왜 그래?
낙지 어떻게 손질해야 돼?
아, 낙지, 낙지는 여기 부분에 요거만 뜯으면 됐, 됐다.
어. 아, 그래. 아, 고마워, 오빠.
아, 어?
오빠, 오늘 앉아있으라니까. 가!
오, 나 왜 서 있지? 어.
그러니까 서 있지 마.
아이, 참. 어?
숟가락만 놓으면 되겠다, 오빠.
그럴까?
다 됐어.
숟가락, 숟가락을 내가 넣게.
응, 다 됐어, 오빠.
음.
아, 잘했어. 아이, 됐다. 오빠, 그 치워야지.
아, 치울게. 내가 치울게. 어, 어, 이거, 이거 치울게, 치울게.
어, 치워, 치워, 치워. 어, 뭐해, 치워야지.
됐다.
그렇지.
자, 이제 맛 좀 볼게요.
먹어봐요. 어때?
미쳤다, 자기야.
왜?
너무 맛있어. <laughs> 아, 최고야.
나 백은지 아니야? 진짜 다행이다. 그럼 오빠 오늘 은지가 요리 다 했으니까 오빠가 설거지만 좀 할래?
그래, 그 오빠가 설거지만 할게.
너무 고마워. 자,
웃었어. 내가 재료 손질부터 내가 다 만들었어.
밀키트 상황 봅시다.
자, 오케이.